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보트 투어 가려고 출발했습니다. 한번 즐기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해적선처럼 이렇게 꾸며놨어. 블랙펄. 배 타는 건 이거. 속도 달린 아저씨. 드래곤 보트고. 잭 스패로우 얼굴 있는 것도 있고. 바이킹. 승선 티켓을 지갑에 놓고 왔어. Sir, uh, Hisaronu round. Hisaronu, uh, round trip, go and back.
Yeah.
How much?
one hundred forty lira.
one hundred twenty.
one hundred forty.
one hundred. 오케이, 오케이. 택시비로 만 원 날렸어. 그걸로 오십 까.
Video çek.
아, 미친놈인가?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이상한 거에서 깎고 큰 거에서 다 날리네. Ölüdeniz hostel. I take something, wallet and go back.
Ah, yes. Ah.
아, 씨. 백혜랑 나랑 안 맞나 봐. 빨리 떠야겠어. 택시비 안 가져와서 또 오고 있어. 말도 하기 싫다 이제. 얼마지?
Thank you.
나 왜 이러지? 원래 이렇게 하는 사람 아닌데. 다 잊어버리고 즐겁게 놀겠습니다. 오, 다 이렇게 생겼는데? 패러글라이딩도 보이네요. 네, 현실감 없긴 하다. 그래서 출발했습니다. 나 아싸라 이런 데서 못 노는데? 이렇게 힙한 음악 나오고 큰일 났네. 왠지 오늘 주변을 겉돌다가 수영만 하고 끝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여기가 후미라 사람이 없나? 맨정신에 클럽 온 기분? 아니, 분위기가 저 세상이긴 한데 제일 빡친 건 뭐냐면 또 나 혼자야. 나만 혼자야.
진짜 현실감 없다. 잘 놀고는 있는데 해변을 너무 많이 왔어. 해변 진짜 너, 너무 많이 와서 좀 지쳤어요. 여기 페티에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영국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시리즈 중에 하나 배경이 페티에랬는데 영국 사람이 많아서 공공칠을 찍은 건지 공공칠을 찍어서 영국 사람이 많은 건지 모르겠는데 영국 분들이 되게 많고. 텐션 미쳤어. 난 못 끼겠어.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지. 저 약간 걔 같아요. 루머의 루머의 루머라는 드라마가 있거든요. 넷플. 거기 보면 타일러라고 사진 찍는 애 있어요. 고등학교 배경인데 애들 사진 찍고 다니고 친구 별로 없고 운동 잘 못하고 너드죠, 너드. 내가 약간 걘데 지금? 내 포지션이 사람들 찍고 웃기고 젠장. 한국에서 못 노는 놈 외국에서도 못 놉니다. View는 끝내주는데 젠장. 나는 또 혼자 먹어. 이게 약간 내 대학생활인데? 남들은 다 즐거운데 나만 혼자야. 피티에스디 올 거네. 구성은 치킨, 빵, 밥, 샐러드. 사실 이런 데서 먹는 거 맛은 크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인형인 줄 알았어. 사람들 다이빙하고 있어. 어우, 생각보다 엄청 높은데?
Like three, two, one, jump!
생각보다 개 무서워. 자유낙하를 하는데 땅, 땅이 안 닿아. 계속 날아가. 아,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네. 마지막 한 입만. 아무래도 난 재능이 없는 것 같아. 텐션이 따라갈 수가 없어. 발끝도 따라갈 수가 없어요. 발끝도. 어떻게 놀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대낮에 이러니까 무슨 범죄 저지르는 것 같아. 밤에도 안 가는 데를 낮에 하려니까. 여기서 또 놀다 오래요. 카메라 들고는 물망 못하는 걸로. 아우, 죽겠네. 강아지가 탔어. 마지막 도전.
Kenetlere kızlar su doldurur kovaya. Bir şaka eyle kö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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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öy. Senden daha özel kimse.
보트 투어가 무사히 끝났네. 재밌었어요. 재밌었는데 여기 오시는 분들 텐션은 제 만취 상태보다 높습니다. 제가 음주는 좋아해도 가무는 즐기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 텐션을 따라갈 수는 없어서 재미가 없었다기보다는 아쉬웠을 뿐이고, 뭐 수영 좋아하시고 이렇게 좀 다른 섬들도 가보고 싶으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다 좋은데 왜 소세지에서 신 냄새가 나지? 시큼한? 달걀 후라이를 하는데 기름이 반이야. 쌈에 달걀이랑 햄을 싸서, 뭐지? 약간 소시지 특유의 신맛은 되게 귀찮아서 그냥 한 방에 싸 먹어야겠어. 소시지 오와 열, 오와 열. 복명복창 크게 합니다. 망했다. 썰어 먹을게요. 소시지 막 밖으로 나와. 내장 튀어나왔어. 고양이 왔네. 네. 형 밥 먹는데 말이야. 냄새 맡았어? 내가 터키에서 먹은 거 중에 내가 요리한 게 최악이다. 그 요거트 곱창 정도 빼고. 이놈 자식. 형 밥 먹는데. 그럼 돼, 안 돼? 머리에 실수로 달걀 묻혔어. 짜서 안 돼. 킁킁대. 너 짬타이거로 안 돼. 뚱뚱해서 다이어트 해. 터키 사람들은 이러면 다 좋지? 한국은 거친 동네야. 강한 자만 살아남을 수 있는 거야. 형은 터키 사람이 아니야. 한국 사람이야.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거야. 한국에서는. 알았어? 너처럼 토실해질 수가 없어. 강한 자만이 살아남으니까. 똑똑해. 똑똑해요. 제가 먹으려고 하면 딱 먹으려고 하잖아? 그럼 소리 질러. 또 해봐. 또 해봐.
그래도 공손하게 있네. 예절교육 잘 받았구나. 옆에 있는 호스텔 직원이 나 약간 악마로 보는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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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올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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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는 거 봐. 아, 아. 할퀴는 거 봐. 아, 발톱, 발톱, 어, 발톱. 너 형한테 발톱, 어, 발톱 세우는 거 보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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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발톱 아주 폭력적이야. 너 어디 형한테. 자기들 멋대로입니다. 공손하고 귀엽게 하다가 안 줄 것 같으니까 바로 세세 돌면서 발톱으로 할켜버리네. 응? 이 발에서, 응? 이 발로 발톱으로 하면 돼, 안 돼? 몸 만져보니까 짬타이거네. 고양이야, 호랑이야? 어? 어? 정말에서 발 떼야지. 어, 어, 어? 응. 어. 사냥 모드 들어간 거 봐. 달걀은 소금을 안 넣어서 좋습니다. 두 번 먹고 싶은 맛은 아닌데 먹을 수 있는 맛입니다. 먹을 거 다 먹고 평화롭게 있는 거 봐. 아유 얄미워. 아유. 쳐다보는 거 봐. 바트라슈 방금처럼 여기 봐봐. 내 말 쉽네. 바이크만 딱 보고. 너 운 좋았다. 아, 바트라슈 이놈 자식. 내 달걀 하나 뺏어먹고 편하게 자는 거 봐. 바람 볼까? 발바닥 엄청 이뻐요. 분홍색이네? 너 왜 또 발톱 세워? 에이, 발톱 막 세우는 거 봐. 바트라슈, 너 그럴 거야? 형이 달걀 줬어, 안 줬어? 형이 달걀 줬는데 그럼 돼, 안 돼? 눈 깔지 말고. 손 모아. 그렇지. 트라슈 아주 이뻐. 바닥 뽁뽁이. 발톱. 이렇게 하면 막 나오는 거 봐요. 짐승이야. 안녕하세요. 또 바트라슈가 형이 달걀 맛에 못 잊고 방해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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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왜 발톱 세워? 아, 아, 아. 너 왜 발톱 세워? 너 왜 발톱 세워? 손 꼭 발톱으로.
야. 아, 아, 아. 아, 아, 내 손. 내 손. 손. 발톱, 어, 어, 발톱, 어. 발톱 다 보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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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 안 줬다고 이런 식으로 복수해. 너. 순진한 척하면서 여기 발톱 다 보여. 이제 내 구독자들이 너 얼굴 다 기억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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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트라슈. 형 괴롭히다 이제 갈 거야? 때릴 만큼 때렸어?
I don't get it. Was yesterday.
화해하자. 캉캉캉.
Dün ben ikiye kadar
화해하는 거다. 일로와. 악수. 화해 악수. 잠와? 난 너 때문에 밤새게 생겼는데 잠와? 왜 내일 방에 누워서 뒤집다 자는 거 봐요. 자기가 즐길 거 다, 다 즐기고. 아, 아, 아. 발차기? 발차기 했어? 발. 애기 발 유죄. 그래, 잘 자. 왜 꼬리로 네 발 때리냐? 잘 자. 오늘의 마무리 영상입니다. 오늘은 보트 투어, 해적선을 타고 섬 여기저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수영도 하고 내려주기도 하고 다이빙도 하고 그 안에서 놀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 하는 보트 투어를 하루 종일 했고, 내일은 이제 다시 이동을 해야 하는데 파묵칼레라고 해서 히에로폴리스라는 그 흰색으로 된 되게 유명한 곳이 있어요. 거기로 이동을 할 예정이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eşekkür ederim.